네? 네. <laughs> 아, 막주한.
사실 이 저출생 문제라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미래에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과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사람들이 이 저출생이라는 이 문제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심각한 생각을 갖고 있지 않는데, 최근에 발표한 저희 국제기관의 숫자에서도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출생자가 가장 적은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이렇게 인구가 출생률이 줄어들어 가지고 하면은 뭐가 문제가 되느냐? 경제도 문제가 되고 우리나라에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의 제도가 제대로 운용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출생률을 올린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우리가 뭘 정확하게 알아야지 출생률을 올릴 수 있느냐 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 왜 최근에 와서 결혼을 안 하려고 그러고, 결혼을 하는 사람들이 애를 낳지 않으려고 그러고, 그 배경을 한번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 가지 요인이 있기 때문에 이 출생률을 올리기 위해서는 아주 이 전반적인 경제정책 전반이 아주 포괄적으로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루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지금 단순하게 애 낳으면은 얼마를 준다, 무슨 금전적인 이런 혜택을 줄 것 같으면은 출생률이 올라가지 않겠느냐. 그게 별로 그동안에 우리가 해봤지만 별 의미가 없어요. 그동안에 100조 이상의 돈을 갖다가 출산율 장려를 위해서 썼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효과가 없다. 그러니까 이거 해봐야 의미가 없지 않느냐. 그래서 나온 얘기가 소위 교육 측면에서 전일학교제 같은 것도 예를 드는 건데, 그래 전일학교가 왜 필요하냐. 최근에 와서 결혼한 두 부부가 동시에 직장을 갖지 않으면은 생계를 꾸리기도 어렵고 이러기 때문에, 또 최근에 와서 여성들이 상당히 경제활동을 많이 하시는 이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그분들이 경제활동을 편안하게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중요한 게 보육이라는 것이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넘길 수가 없는 이런 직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출생률을 갖다가 높인다고 하는 것이 단순한 어느 한 가지만 가지고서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김종인 위원장께서 이 위원회를 운영하시는 과정 속에 하여튼 광범위하게 이 출생률과 관련된 여러 가지 측면을 갖다가 잘 고려를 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좀 많은 이 토론도 하시고 이거 정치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이거를 이끌어갈 것인가 이런 점에서 많은 노력을 갖다 해주시기 당부를 드립니다.